개인회생 신청할 때 세금 서류, 이거 은근히 헷갈리거든요. 어떻게 떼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. 어떤 서류인지 몰라서 막막하셨죠? 걱정 마세요. 제가 확실히 알려드릴게요. 자, 개인회생에서 국세는요, 다른 빚보다 먼저 갚아야 하는 말 그대로 최우선순위 채무예요. 바로 이 점 때문에 법원에서는 그래서 세금 대체 얼마 밀렸는데 이걸 정확히 알려달라는 겁니다. 그래서 핵심은 완전히 다른 두 서류 중 하나를 제대로 고르는 건데요. 한번 비교해 볼게요. 결론부터 말하면 납세증명서는 아니고요. 법원에서 요구하는 건 바로 이 체납내역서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의 목적은 세금 안 냈다가 아니라 밀린 세금이 이만큼 있다, 이걸 보여주는 거니까요. 자, 그럼 이 서류를 가장 빨리 뗄 수 있는 방법! 바로 온라인 발급부터 알아볼게요. 홈택스 웹사이트에서 딱 이 세 단계만 따라하시면 정말 순식간에 발급이 끝나요.
아, 그리고 PC라 없어도 괜찮아요. 스마트폰 손택스 앱으로도 완전 똑같이 할 수 있거든요.
혹시 온라인이 좀 불편하시다면 직접 방문하는 방법도 있으니 걱정 마세요. 이것도 아주 쉬워요. 전국 어느 세무서든 상관없고요. 아니면 지하철역 같은 데 있는 무인 민원 발급기도 가능합니다. 세무서 가실 땐 신분증 꼭 챙기시고요. 무인 발급기는 그냥 지문 하나면 끝나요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발급받기 직전에 딱 두 가지만 꼭 확인하셔야 해요.
첫 번째는요. 세금 원금이랑 가산금을 따로따로 표시해달라고 꼭 요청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기간인데요. 보통은 최근 3년에서 5년치를 요구해요. 그런데 만약 법률사무소에서 다른 기간을 특정했다면 그게 최우선이니까 꼭 확인하세요.
자, 이 서류 하나만 제대로 준비해도 새로운 시작을 향한 정말 큰 한 걸음을 떼는 겁니다.
어떠세요? 이젠 서류 준비 자신 있죠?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 충분히 되셨을 겁니다.